문학은 이 방법론들을 훈련하다 보면 논리적으로 풀게 되고 객관적으로 접근하게 되고 시간도 확 줄어드는 효과를 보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릴 것은 시간을 확 줄이는 방법이거든요. 수능 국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삼월 모의고사 일 등급 컷이 칠십팔에서 팔십 정도 나왔잖아요. 일 등급 맞는 친구들조차도 팔십 분이라는 시간 안에 끝까지 읽는 것이 버겁다. 이걸 방증하고 있는 거죠. 제일 중요한 게 지금 팔십 분 안에 내가 얼마까지 빠르게 풀 수 있는지 이것들을 훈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문학에서 시간을 줄이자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시간문학하고 산문문학을 나눠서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풀었을 때 시간이 정말 확확 줄어드는지 그걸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열린 마음으로 한번 들어보시고, 아, 난 저거하고 맞지 않아 라고 한다면 여러분의 방식으로 가셔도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시간문학, 현대시하고 고전시가를 어떻게 풀면 빠르게 풀 수 있을까? 저는 그동안 이제 영상에서 보기를 보고 푸는 방법론들을 알려드렸고요. 이제는 전체적으로 현대시, 고전시가 한 세트를 어떻게 빠르게 푸는지 그 순서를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문제 푸는 순서를 강조하느냐? 제가 바로 논리를 강조하는 사람이잖아요. 논리적인 방법론으로 가라는 것이고, 이 방법을 했을 때 여러분들의 시간이 줄게 될 겁니다. 무조건 제일 단계는 보기 문제를 먼저 푸는 거예요. 보통 보기 문제는 가와 나를 둘 다 핵심을 알려주죠. 그럼 보기에 있는 내용이 이미 핵심이고, 이 보기에 조금 추상적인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설명해 준 게 선택지입니다. 그러면 현대시를 오 분에 푼다고 설정했을 때 이 보기 문제는 좀 더 가장 많이 비중을 둬서 뭐 일 분이든 일 분 삼십 초든 이 분이든 긴 시간을 투자하세요. 자세히. 왜냐하면 수능에서의 보기 조건들은 조사, 어미, 컴마 하나에 따라서도 뜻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면 보기랑 보기에서 준 선택지를 통해서 이 보기의 가나의 핵심을 잡고요. 그런 다음에 감상, 가의 감상이든 가의 시어든 이 부분으로 갈 때 이미 가의 내용을 또 묻거나 특정한 가, 나의 단어들을 물었을 때 그것은 보기에서 말한 범위 내용 안에 들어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보기 본다고 해서 바로 답을 찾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바로 여러분들이 특정 시어나 문장을 물어봤을 때, 아, 그러면 보기에서 이런 말을 했으니 가는 이 얘기라고 했으니 라고 하면서 빠르게 그 해당하는 기역 니은을 가보지 않고 선택지만 보고도 답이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렇다고 해당하는 기역 니은을 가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정답의 후보를 선택지만 보고 이미 선정한 다음에 보기를 기준으로 그 부분만 가보면 굉장히 쉬워지는 거예요. 이 일 단계, 이 단계를 풀게 되면 아주 가와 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공통점으로 가면 이미 일 단계, 이 단계에서 각 시에 대한 핵심을 잡아냈기 때문에 공통점 문제가 절로 풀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나중에 가는 문제가 표현 방식이에요. 표현 방식은 실제로 눈으로 가서 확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요즘은 좀 더 좋게 나오고 있어요. 표현 방식을 묻고 있는데 앞에 조건부는 비유를 활용하여 뒷부분은 화자의 슬픈 감정을 드러낸다. 이런 식으로 내용적인 측면과 표현 방식이 결합되어 있어요. 그럼 이거조차도 우리가 앞에 세 문제를 통해서 표현 방식을 물었지만 표현 방식 부분은 무시하고 내용을 봤더니 이미 틀린 게 있어. 그러면 답이 나오고 그럼 표현 방식 찾으러 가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어쨌든 표현 방식은 제일 나중에 풀고 눈으로 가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게 최인호가 강의할 때 늘 활용하는 순서고 언제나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문제를 푸는 걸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순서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삼십사 번 보기 문제 보면 가나를 둘 다 말해주기 때문에 여기에 가나의 핵심이 나오고 선택지를 보면 더 자세히 말해줬어요. 이 내용을 토대로 이제 요런 거 오는 거예요. 삼십삼 번. 그러면 기역과 미음을 물었을 때 우리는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으로 바로 가지 마시고 적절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 보기에서 말한 내용과 다른 게 있는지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삼 번이 답의 후보로 확 들어와요. 왜냐하면 여기서 보면은 화자가 자연 속에 와서 자연과 동화되고 자연이 좋다라는 얘기를 해요. 반대로 세속이 그만큼 괴롭다는 뜻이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툭 와서 봤더니 선택지 보니까 여기에 돌들이고 이 돌은 자연물이고 맨살, 순수함을 드러낸다고 했는데 갑자기 얘가 세파에 시달리는 거라고 마이너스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오, 보기로부터 틀리네? 그때 디귿 부분부터 가보는 거예요. 비비는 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함께라는 단어가 보여요. 그럼 어, 보기 봤더니 화자가 함께하는 거, 동화되는 거 자연이라고 했는데 그럼 내가 함께하고자 하는 대상이 가지고 있는 돌들이 비비는 거니까 플러스네? 라고 해야 되는 건데 저긴 세 판에 답이 확인이 빡 되는 거예요. 그럼 벌써 두 문제가 끝나버린 거예요. 빠른 속도로. 지금 순서 잘 보세요. 바로 선택지부터 본다. 적절하지 않은 거 하나하나 가지 않는다. 답으로부터 벗어난 것부터 본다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걸 봐도 되는 거죠. 이것 딱 봤을 때 답이 또 바로 나와요. 적절하지 않은 거니까. 두 문제를 풀었는데 삼 번 보면 가와 나는 모두 자연물의 화자 정서를 투영한다라고 됐는데 가는 맞겠죠. 왜? 자연과 동화라고 보기에서 얘기를 했으니까. 근데 나는 아까 보기 문제를 보면 자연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여기 보면은 이때 시는 뭐 얘기하냐면 그동안에 절대자가 내 모든 존재의 근거, 만물의 근거였는데 이젠 절대자를 기준으로 하지 않고 나를 기준으로 할 거야 라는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여기 보면은 자연물과 화자의 친밀감이라는 전혀 범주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 나의 자연물이 나오더라도 그 자연물은 이제 절대자에 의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경험에 의해서 존재라고 바로 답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범주가 다른 거예요. 그럼 이미 세 문제가 끝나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문제는 A, B. 그럼 A, B도 역시 각각에 해당하는 걸 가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런 거 답이 안 보인다? A, B를 바로 가서 앞뒤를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때 와서 A, B를 풀더라도 A가 있다고 치면 여기 앞뒤를 보면 돼요. 앞뒤 봤더니 어, 자주 뒤를 돌아본다. 번민하고 있거든요. 그럼 보기 봤을 때 내가 지금 자연 속에 있는데 고민한다는 건 오로지 하나. 세속에 대한 고민이네. 그러면 관습은 세속에 대한 거네. 딱 찾을 수 있는 거고요. 여기도 바로 와서 이때 관습인데 앞뒤 봤더니 다만 사실이라고 돼 있고 나의 거라고 돼 있어요. 그럼 아까 보기를 봤더니 이제 나의 경험, 사실에 의존한다. 그럼 이 관습은 이제 절대자에 의존하지 않고 나에 의존한다. 바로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고전시가도 똑같이 풀면 돼요. 그래서 실제 우리 수강 후기들 보면 반수 시작했는데 보기 기준 잡는 거, 보기 잡으니까 주관이 안 들어올 때 시간이 단축되거든요. 내가 이거일 수도 있고 저거일 수도 있고 라고 여러분이 주관이 들어오면 답이 알쏭달쏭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근데 지금처럼 보기랑 선택지 그리고 다른 문제들을 계속 기준으로 움직이면 이거 아니면 이거라고 딱딱 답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줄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순서로 푸는 건 내가 주관이 못 들어오게 객관성을 확보해 가면서 필요한 부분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기 선택지 볼 때 범주 잡는 거 중요하고 아까 범주로 다 설명했죠. 조사 이런 거 집중하는 거 제가 굉장히 강조하거든요. 이 친구 그대로 지켰네요. 자, 이번에는 산문문학 보여드릴게요. 산문문학도 문제 푸는 방식 순서가 중요해요. 두 가지 경우 수가 있어요. 잘 알아두세요. 만약에 감상 문제가 있다. 일 단계 어쨌든 보기 문제 푸시고요. 근데 줄거리까지 있으면 줄거리 제일 먼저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보기 문제랑 보기의 내용과 선택지랑 줄거리를 융합시켜서 인물의 핵심을 잡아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문제를 이미 답이 바로 나와요. 그런 다음에 만약에 감상 문제가 있다면 보기에 나오는 선택지를 가지고 인물에 있는 해당하는 선택지를 소거합니다. 바로 답 나오면 해당하는 기역, 나단락 요런 부분은 바로 가면 되는 거예요. 요거 없이 바로 가고 답을 찾으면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바로 안 나온다. 그러면 소거하고 세 개가 남았다. 그러면 세 개만을 찾기 위해서 오로지 독해하는 거예요. 초스피드로 하는 거예요. 다른 문제 필요 없다. 왜? 오로지 여기 선택지 묻는 것만 난 찾겠다. 그런데 막 찾아가다 보니까 기역하고 문장을 물었네? 그러면 그 기역 물은 거 앞뒤까지 읽고 바로 기역 문제로 가고, 특정 단락 가를 물었네? 가단락 끝나고 나면 바로 문제로 가면 됩니다. 기호가 있다라는 건 그걸 묻겠다는 거니까 그거 앞뒤까지 보고 바로바로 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전체 서술 방식을 묻는다면 다 읽고 나면 서술 방식 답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독해 끝나는 순간 문제도 다 끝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 굉장히 빠르게 소설이 끝나는 겁니다. 만약에 문제를 먼저 봤더니 감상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아주 심플해요. 보기 문제 역시 먼저 풀고 줄거리 있으면 줄거리랑 보기 선택지를 통해서 특히 소설은 보기 문제의 선택지의 조건부가 이 소설의 핵심이에요. 그런 다음에 어, 감상 문제가 없네? 그러면 특정 단락, 가를 물었네? 바로 이걸 기준으로 가 앞뒤를 가면 되고요. 특정 단어를 물었네? 앞뒤를 가면 됩니다. 그러면 글 전체를 읽을 필요가 없어지면서 읽어야 될 부분이 확 줄어요. 그런 다음에 제일 나중에 서술 방식을 이 두 가지를 보다 보면 서술 방식이 보여요. 줄거리랑 보기 봤더니 나가 나와? 일 인칭이네? 그러면 서술자가 나네? 근데 보기 줄거리 봤더니 나가 안 나오네? 선택지 봤더니 없네? 그럼 삼 인칭이네? 그러면 인물들의 심리 퉁퉁 튀어나오거든요. 그런 식으로 요거를 훈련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문제가, 감상 문제가 없을 때도 저는 다 읽고 싶어요 하더라도 이 보기는 반드시 먼저 보고 핵심을 잡아서 빠르게 읽어가되 초점은 이들 앞뒤에서 초점을 두면서 읽기 속도를 강약을 조절하는 거예요. 이게 없는 부분은 빠르게 지나가고 이것들이 가까이 있는 부분들 중심으로 조금 천천히 읽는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빠르게 끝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실제 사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 또 수능 보겠습니다. 우리가 문제 푸는 순서가 삼십일 번 보기예요. 그럼 보기를 딱 보면은 아, 이 내용을 알 수 있고 답이 금방 나와요. 왜냐면 보기와 다르게 여기는 배꼽론에 심층적으로 탐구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얽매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기는 조건부기 때문에 조건부는 아, 얘가 심층적으로 파고 들어갔고 배꼽의 경지, 최고의 경지에 이르렀구나 라는 거고, 그게 보기 내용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답이 금방 보였죠? 그런 다음에 여기로 가요. 감상 문제는 대부분 인물 문제인데 여기서는 허운이라는 인물 한 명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감상 문제에서 허운을 중심으로 읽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를 쭉 보는 거예요. 보기를 가지고 지을 수 있는 걸 보는 겁니다. 제가 일일이 풀어주진 않겠지만 제 기출 강의를 보면 이것도 바로 선택지 보고 소거가 다 돼요. 그리고 답이 오 번이 바로 나옵니다. 왜냐하면 실물에 대한 인식을 세상 사람들과 공유하게 되면서 그간 이어온 사념을 더 이상 지속하지 않는다. 그럼 살짝 걸리잖아요. 더 이상 지속하지 않는다는 건 이 사념으로 인해서 앞에 선택지에서는 사념에 도달해서 배꼽론의 경지에서 심층적으로 파고 들어갔다고 했는데 다시 얽매이지 않는다, 스탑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틀린 거죠. 근데 여기서도 똑같이 왔는데 사념을 더 이상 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아까 보기 문제를 보면 뭐냐면 이 내가 생각했던 배꼽에 관한 이 심층적인 생각들을 다른 사람들도 일반화, 사회에 퍼졌다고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어, 요거 이상한데? 라고 바로 답을 찾을 수가 있고, 확신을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지을 수 있어야 되고 답을 못 찾았다 라고 한다면 이거를 찾기 위해서 지문을 독해하면 되는 겁니다. 그 대신 오로지 소거하지 못한 것만 찾기 위해서 빠르게 읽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지금은 허원 한 명이 나왔지만 여러 인물들이 나온다면 그 인물들을 딱딱 표시해 놓은 다음에 보기로부터 지울 수 없었던 새로운 인물들이 나오면 그런 인물들은 문장에서 길게 안 나오기 때문에 와서 읽다가 바로바로 오면서 소거하는 방식으로 끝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쭉 읽어가다가 소설에서 삼분의 일 읽었는데 감상 문제가 끝났다. 그럼 이제 다 읽지 마시고 오, 비밀 부분에 앞뒤 가시고, 그리고 기역, 니은, 미음도 읽어가다가 그때그때 바로 삼십 번을 풀기 위해서 오로지 읽고 있는데 읽어가다 보니까 기역 나와. 그럼 기역 앞뒤까지 읽고 바로 이 문제로 와서 풀고, 쭉 나는 오로지 삼십 번을 위해서 읽고 있는데 읽어가다가 니은 나와 와서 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리을이 답이 끝났다면 더 이상 이제 여기에 집중하지 말고 빠르게 지나가면서 독해하다 보니까 또 비밀이 나와. 그럼 비밀 부분을 앞뒤를 읽고 답. 근데 이거조차도 우리가 보기를 가지고 보면 미리 답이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적절한 건데 비밀이라는 건 내가 보기 봤더니 배꼽을 잃어버린 거고 일상적이지 않은 경험이에요. 근데 여기에 의식을 통해서 배꼽론으로 왔어요. 근데 그 배꼽을 잃어버린 것 때문에 인물의 심리가 동요를 부른다고 했거든요. 동요라는 건 배꼽을 잃었을 때 처음에 가지는 감정의 움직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앞에 이 선택지를 먼저 본 친구들은 그냥 답이 나와요. 허원이 실물이 몸에서 큰 기능을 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이때 실물은 논리상 배꼽이라는 걸 알게 되거든요. 큰 기능을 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일단 안도감을 한다는 건 그 전에 불안했다는 뜻이죠. 실물을 잃어버렸을 때 불안했는데 야, 큰 기능 안 한대. 그러니까 안도감이야. 그럼 이 선택지 이 번을 통해서도 어 답은 삼 번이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소설을, 문학을 빨리 풀 수 있는 거, 요거 하루아침에 안 됩니다. 저희도 저희 수업을 하는 친구들을 매 이렇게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하거든요. 최인호 수업 듣는 친구들이 다 이십 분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제가 계속 훈련을 시킵니다. 제 수업을 듣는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 바로 되는 것도 안 되지만 제가 볼 때는 국어에서 지금 중요한 게 시간이기 때문에 문학은 이 방법론들을 훈련하다 보면 논리적으로 풀게 되고 객관적으로 접근하게 되고 시간도 확 줄어드는 효과를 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남은 시간 동안 이거 연습해서 이번 유월 모의고사 때 꼭 효과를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된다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비문학을 빠르게 푸는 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기 선택지 보기 선택지 보기 선택지 논리 이노티 논리 이노티 논리 이노티.
끝.